최근 일본에서 치명률이 최대 삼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감염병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A군 사슬알균 독성 쇼크 증후군이라는 이 감염병의 정체는 도대체 뭘까요? 일본 내 STSS 환자는 이천이십이 년 칠백삼십이 명에서 지난해 구백사십일 명으로 늘었습니다. 올해는 이월 말까지 벌써 작년 전체의 절반에 육박하는 사백십사 명이 나왔습니다. 일본 전체 마흔일곱 개 행정구역 중 약 구십육 퍼센트에서 환자가 나온 것으로 나타났죠. 에스티에스에스는 A군 사슬알균에 감염되면 걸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이 균에 감염돼도 가벼운 피부질환이나 편도염, 인후통 등 호흡기 증상 정도만 나타나는데요. 면역력이 좋지 않다면 온몸에 독성이 퍼져 저혈압, 발열 등과 함께 쇼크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몸속 다양한 장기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폐렴, 패혈증, 괴사성 근막염 등 합병증이 발생하는 중증 질환을 에스티에스에스라고 합니다. 에스티에스에스를 일으키는 사슬알균은 어떻게 전파될까요? 비말이 호흡기에 들어오면서 전파되는 경우도 있지만 점막이나 상처를 통해 감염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피부에 상처가 생겼거나 수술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상처가 아물지 않은 경우 감염 위험이 높죠. 고령층, 당뇨병 환자, 수두 등에 걸린 사람은 고위험군이므로 더 주의해야 합니다. 에스티에스에스가 의심되면 가까운 병원에서 신속하게 진단을 받는 게 좋은데요. 고열, 저혈압, 호흡곤란 등이 나타나면서 감염 사실이 확인되면 에스티에스에스로 진단합니다. 에스티에스에스가 중증으로 진행되면 피부뿐 아니라 근막과 근육에도 심각한 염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심장, 간 등의 장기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 위험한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에스티에스에스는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초기에는 수액, 항생제를 투여하는 것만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장기가 손상되는 상태라면 약제를 투여하거나 감염 부위를 제거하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감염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에스티에스에스로 악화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사례이기 때문에 에스티에스에스의 국내 유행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에스티에스에스는 백신이 아직 개발되지 않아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손발을 자주 씻으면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근 일본 방문객이 급증한 상황에서 여행을 앞두고 있다면 예방법을 알고 가는 것이 좋은데요.
처음 신는 구두, 운동화도 발 뒤꿈치에 이제 상처 같은 게 잘 나잖아요. 그러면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상처가 나지 않도록 여행 갈 때는 편한 신발을 신으라는, 상처가 난 부위 오염됐다라고 하면 깨끗한 생리식염수나 흐르는 물에 잘 씻은 다음에 포비돈이나 클로르헥시딘 같은 소독제로 소독을 하는 걸 권유드립니다.